나 큰일 날 뻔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너무 웃겨.
<laughs> 선우 버릴 뻔했어.
ZZ바가 7이래. 복소수 Z를 뭐라고 잡을까? A 플러스 B I.
플러스 PI.
그럼 Z 바는 A 마이너스. 이거 나중에 숙달이 되면 이런 건 생략하고 식 쓰는 거야.
예,
ZZ 바는 뭐가 나와? A 제곱 플러스 B 제곱이 이렇게 나오죠?
예.
이제 뭐 거의 외우지 않았냐 이제. 다음 저번 보도록 합시다. Z 플러스 Z분의 7은 4가 성립한다라고 했으니까 뭐 해볼까? 넣을까? 뭐 넣어도 상관은 없을 것 같거든? A 플러스 BI 플러스 A 플러스 BI 분의 7은 4다 라고 넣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이건 좀 복잡하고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양변에 Z를 곱해볼까요? 뭐 물론 그런 생각도 해볼 수 있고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답은 나올 수 있겠지. 근데 Z 플러스 Z분의 1 곱하기 7이라고 해석을 해버리면 Z분의 Z, 지금 Z분의 7을 우리가 요렇게 좀 해석해버리면 늘 알아뒀으면 좋겠는 게 ZZ바가 7이라며. 그지? 그럼 Z분의 1은 얼마니? Z분의 1, Z분의 1, Z분의 1, Z분의 7, Z바지.
7분. 네.
양변에 Z로 나눠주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가 뭐라는 거야? Z 바라는 얘기지.
오,
그럼 2A가 4 나오니까 A 값이 2로 나오면 B 값도 나오고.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이렇게 해서 좀 바라보는 시선을 좀 달리해봐라. 329?
네.
Z 플러스 ZI, 복소수 ZI. 이것이 2 플러스 I다. 그러면 여기도 바 씌우고 여기도 바 다시 한번 씌워봐. 그럼 어떻게 돼? 다시 바 씌우면 바의 바는 뭐야? 그냥 그대로 풀리는 거잖아. 얘 바 씌우면 2 마이너스 이렇게. 그리고 Z를 뭐라고 잡자? A 플러스 BI라고 잡아버리면 A 플러스 BI 마이너스 A 플러스 BI I 2 마이너스 I 실수 플러스 허수 I. 그지?
네.
요거는 계산하면 A 마비 뿔비죠. A 마비 뿔비 그 다음에 BI AI 마이너스 AI.
A.
A 플러스 B가 얼마? 2. B 마이너스 A가 얼마? 마이너스 1. 그럼 A, B 값 나오니까 복소수 Z 나오고 넣으면 되겠지. 이해가? 그 다음
335번.
이거는 하은아, z를 그대로 두는 게 아니라 z를 제곱하는 거야. 그럼 분모 제곱하면 2지. 분자 제곱하면 뭐로 나와? 분자 제곱하면 마이너스 2i.
마이너스 2요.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i 나오겠지.
I
그럼 z제곱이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i라는 거야. 여기서 조금만 더 가봐. 그러면 z의 n제곱이 1이 나오는 n은 어떤 특징? Z의 n제곱이 1이 나오는 n은 어떤 특징? N은 8k지.
아, 8K 8K.
8의 배수지. 이런 것들 뭐 써먹든 안 써먹든 이런 것들 생각은 좀 해볼 수 있어야지. 하나 이해 가냐 안 가냐?
네.
얘는 이제 쓰면 어떻게 그냥 1 플러스 마이너스 i 플러스 얘 제곱하면 얼마나? 마이 1. 이해 가 안 가?
네.
얘 세제곱하면 6제곱이면 얘 세제곱하는 거지. 얘 세제곱하면 얼마나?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그대로 붙어있고 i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i지.
네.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i니까 플러스 i.
음,
그 다음에 얘는 1 나오겠지. 이해 가냐 안 가냐? 이렇게 놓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어요?
쌤 오늘 며칠이에요?
그다음 오늘 23일? 22일? 왜?
아, 그냥 갑자기 궁금해서. 뭐가 있는 다음 주인지 내일인지 몰라.
23일. 그 다음 몇 번?
336이요.
니들 이런 거 보면은 좀 바로바로 생각해. 이거 뭐 구하라는 얘기야? 이거 뭐야? 이거 실수하면
그
왜 안 돼, 안 돼. 마이너스 i.
네.
얘가 나온다 그랬잖아. 얘는
플러스 i.
그 한마디로 뭐 구하라는 거야? F 마이너스 i 플러스 F i 구하라는 거야?
네.
네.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안가?
네.
그 F 마이너스 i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 넣어버리면 1 플러스 i분의 1 마이너스 i의 몇 제곱?
1002제곱
1002제곱으로. 얘는 또 뭐야? 얘가 뭐야? 마이너스 i지. 마이너스 i의 몇 제곱?
1002제곱.
1002제곱. 이해 가니 안 가니?
네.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얼마야? 2지.
2요.
그지? 그럼 얘는 뭐랑 똑같아? 마이너스 i의 제곱하고 똑같죠. 그럼 답은 얼마나? 얘는 마이너스 1 나오지. 이런 느낌인 거야. 다시 f i야. Fi 넣으면 뭐 나와? 1 마이너스 i분의 1 플러스 i의 1002제곱 나오겠지. 얘는 i지.
I I 2제곱
I의 1002제곱이니까 얘도 뭐 나올까? I의 제곱.
2제곱
얘는 뭐 나와? 마이너스 1 나오죠. 그 둘이 더하니까 얼마 나와? 마 2가 나오겠지.
마이너스 2.
천천히. 알겠죠? 됐어? 그 다음 몇 번?
346, 46.
300.
허수 Z에 대해서, 허수 Z에 대해서 허수 Z라고다라고 한다면 복소수 Z가 아니라 허수 Z야. B는 0 아니란 얘기지. A 플러스 BI라고 놨을 때 그런 거 생각을 해야 돼. 복소수 Z제곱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1분의 1이 실수일 때 다음 중 옳지 옳은 것은 얼마냐 뭐냐 라고 얘기했네요. 이것이 실수란다. Z제곱 마이너스 1이 실수일 때 허수 Z에 대해 다음 중 옳은 거. 한번 봅시다. A 플러스 BI 잡고 실수 실수 이렇게. 얘는 A 플러스 BI로 잡고 B가 0이 아니다라는 것보다는 이건 저기 뭐냐 고난이도 문제 좀 풀 때 요령 같은 거거든. 알아놔. 이런 건 나중에 내신 대비할 때 쓰는 건데. Z제곱 마이너스 1분의 1이지. 이게 실수지.
네.
실수의 특징이 있죠. 실수의 특징이 뭐예요?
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 적어놨는데? 기능인데.
실수의 특징. 실수는 켤레복소수와 관련돼서 특징은, 실수의 켤레복소수는 실수 그 자체야.
아,
이거 한마디로 무슨 뜻이냐면 얘를 z 플러스 1, 뭐 다르게 푸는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 우선 이렇게 떠오르거든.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한번 해봅시다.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나오지.
네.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얘 실수지.
네.
얘를 실수에다가 켤레복소수를 켤레바를 씌워봐. 안 씌워지고 안 씌워지고 안 씌워지고 얘네 둘만 씌워지겠지. 그럼 뭐가 남아? z바 플러스 1, z바 마이너스 1 분의 1하고 서로 같을까 안 같을까?
네.
같겠지. 그 대각선 곱한 거 서로 같다라고 가정한다면, 본다면 z 플러스 1하고 z 마이너스 1하고 곱한 거랑 그 다음에 z bar 플러스 1하고 이거 안 나올라?
제트파.
z bar 마이너스 1하고 곱한 거랑 서로 같다 이렇게 놓고 볼 수 있겠죠. 무슨 말하는지 이해가는가?
네.
이거 다시 정리해보면 어떻게? z 제곱, z의 제곱 마이너스 1은 z bar의 제곱 마이너스 1이랑 똑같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사라지겠지.
네.
그러면 z의 제곱은 z bar의 제곱이랑 같다라는 걸 우리가 뽑아낼 수는 있겠지.
네.
무슨 말하는지 이해가는가?
네.
그럼 이러고 나서 이제 봅시다. 합시다. A 플러스 BI지 Z가 전체의 제곱이랑 A 마이너스 BI 전체의 제곱이랑 됐어요?
네.
서로 같은 거죠. 그러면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플러스 2A B I랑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마이너스 2A B I랑 똑같겠네?
네.
A 제곱 A 제곱 이거 다 날라가겠지.
네.
그 넘기면 어떻게?
4 A B I 는
4A B I는 0 나오겠죠. 그럼 4 나눠주게 되고, 그러면 A B I는 0 나오잖아. 근데 아까 생각해봐. 허수 Z라 그랬지. 그럼 B 값은 뭐가 아니라는 거야? 0이 아니라는 거잖아.
0이 아니에요.
그럼 A 값이 얼마라는 거야?
0.
0,
A 값이 0이라는 거지. 그럼 복소수 Z에 대해서 어느 정도 특정 지을 수 있는 게 어떻게 특정 지을 수 있어? 복소수 Z는 뭐야? 순허수 Z. 실수부가 0이니까.
네.
뭔 말하는지 약간 Z는 순허수라는 거지. 그럼 순허수끼리 둘이 곱했어. Z랑 Z 봐라. B랑 BI랑 마이너스 BI랑 서로 곱한 거야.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B랑 마이너스 BI랑? 잠깐만. 내가 너무 꼬였다. 순허수. 순허수. 아, 잠깐 미안. 이거 RPM이지. 순서도? 아, 쏘리. 이거 문제를 잘못 봤네. 옳은 거 찾는 거네. 옳지 않은 게 아니라. 씨, 이거 맞을까 안 맞을까? 순허수끼리 둘이 곱하면 뭐나 마이너스 1 나온다는 건 말이 안 되죠.
1,
이 중에서 이 순허수, Z는 순허수에 관련된 얘기는 누구야? Z가 순허수야. 거기까지 찾았지?
네.
그럼 누가 맞겠냐?
4번.
4번 맞겠지. 옳은 거 찾는 거잖아. 맞아. 그렇지. 그렇게 나오는 거지. 됐어요?
네.
얘는 이렇게 접근했네.
아까 Z의 제곱이랑 Z bar 제곱이랑 똑같다 그랬잖아.
네.
Z의 제곱 마이너스 Z bar 제곱은 0 나오고 Z 플러스 Z bar랑 나는 A값 0 그 순허수를 아예 찾아버렸는데 얘는 순허수라는 것까지는 안 찾고 이렇게 놓은 거야. 근데 Z가 허수라 그랬잖아. 그러면 Z 플러스 Z bar랑 Z 마이너스 Z bar랑 둘이 곱해서 0 나와버렸는데 Z가 허수야.
네.
Z 마이너스 Z bar가 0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없어요. 아예.
0이 나올 수 없죠. 왜 나올 수 없을까? 허수라 그랬잖아. 허수의 부호를 바꿨고 다시 마이너스 붙여주니까 똑같지.
네.
똑같은 부분 둘이 더한 거잖아. 이해 가한가? 그럼 어디서?
거기서.
얘가 0 나온다는 거지. 얘를 지금 유도해서 뽑은 거고.
아, 아예.
그냥 이런 경우는 거의 없고 Z가 나는 순허수라는 걸 그냥 찾아버린 거고. 알겠죠? 그 다음 몇 번?
350번.
두 복소수 Z하고 오메가가 있을 때 Z Z bar는 2. 그러니까 역시 마찬가지야. 지금 요거 봐봐. 요거 보고. Z분의 1은 뭐랑 똑같아?
Z분의 1.
Z분의 1, Z분의 1, Z분의 1. 얘 봐봐. Z bar가 뭐야? Z분의 2지.
Z분의 1. 아, 2네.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냐 안 가냐?
네.
그러면은 Z분의 1은 이렇게 되는 거고 나눠주니까 이렇게 되는 거네.
네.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냐 안 가냐? 역시 마찬가지 오메가야. 오메가분의 1, 그러니까 오메가 바가 오메가분의 2지.
네.
이 오메가분의 2라고 하는 거를 오메가분의 1 아이고 씨. 오메가분의 1 곱하기 2라고 해석하고 2를 여기다 나눠주면 역시 마찬가지로 뭐가 돼?
2분의 오메가.
그렇지, 2분의 오메가 바. 그럼 얘를 지금 둘이 더하라는 건 뭘 얘기하라는 거야 한마디로? 2분의 Z bar 더하기 2분의 오메가 bar, 2분의 Z bar 플러스 오메가 bar를 얘기하는 거야.
네. Z. 네.
근데 이거 봐봐. 또 금방 나오지?
아, 2i요.
이거 얼마야?
아, 마이너스 2i.
마이너스 2i지. 답은 얼마? 마이너스 i죠.
마이너스 i.
이거 다르게 푸는 방법도 있겠지만 이게 제일 간단할 거야.
어,
뭔 느낌인지 이해가 안 가. 이런 식으로 분수가 나올 때는 풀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A 플러스 BI, C 플러스 DI 잡으면 답이 안 나올까? 답 나와 이거.
오래 걸려요.
그렇지, 당연히 오래 걸리지. 그러니까 분수가 이렇게 나왔을 때는 좀 변형을 해서 여기 2가 나오도 1이 아니어도 변형해서 어떻게 표현을 좀 해볼 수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눈썹 끝난 칼 이거 전체 바 씌우면 여기도 바지? 마이너스 2i가 되겠죠. 허수분만 부호 바뀌니까. 그 다음 몇 번? 여기 허수 부분은 옳은 거 옳지 않은 거 할 때 정확하게 명확하게 해야 된다.
358.
여기가 어렵게 나온다 그랬어 내가. 그 다음 몇 번?
네. 358.
3, 5 8.
8.
일단은 요걸 좀 간단히 해볼 생각을 했냐라고 좀 묻고 싶어요. 실수화를 해봤어?
네.
FN이라는 거 실수 한번 해보면
25.
FN 실수 한번 해봅시다. 분모 얼마 나와? 9 플러스 16이니까 25 나오죠.
20. 네.
2,
그지요?
네.
한번 더 헷갈리나? 아닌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
3 마이너스 3
4 마이너스 3i랑 3 마이너스 4i랑 곱하는 거잖아. 그럼 25분의 얘랑 얘랑 곱하니까 12, 얘랑 얘랑 곱하니까 플러스 12i 제곱 마이너스
네.
12,
12, 얘랑 얘랑 곱하니까 마이너스 16i, 얘랑 얘랑 곱하니까 마이너스 9i.
1,
그럼 12, 12 지워지게 되고 25랑 25 지워져 버리니까 마이너스 i.
I 마이너스 I.
그러니까 fn은 뭐라는 거야? 마이너스 i예요. 마이너스 i의 n제곱이야. 정확하게. fn은 마이너스 i의 n제곱이야. 그럼 너 니들 알잖아 이거. 이 정도 딱 썼으면. n은 뭐의 배수? 4의 배수 기준으로다가 4k였을 때 1 나온다는 거지. 무슨 말하는지 이해 가 안 가?
네.
네,
뭔 말하는지 이해가? 있는 그대로 넣어봐. 넣어봐도 돼. 괜찮아. 넣어봐도 돼. 넣어보고 나서 좀 이따 얘기합시다. 얘는 얼마 나올까? 1 넣은 거야.
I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
아이, 1 넣은 건데 마이너스 i 플러스 2 넣어봐. 2 곱하기야. 2 넣어봐. 제곱이지.
네.
마이너스 1이지.
네.
그 다음 더하기 3 곱하기야. 3 넣어봐. 3 넣으면 늘 생각해. 마이너스 i의 세제곱이다. 마이너스 i의 몇 제곱이다. 이런 거 헷갈려 하는데 얘 세제곱 얘 세제곱 따로따로 생각해. 마이너스 마이너스 i 세제곱이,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i지. 플러스 i지. 뭔 말하는지 이해 가마.
네.
그 다음 플러스 4 곱하기 얼마? 1이죠. 더하지 말고 4개씩 반복되니까 1도 4개 해봐. 만약에 8개씩 반복된다면 8개 하는 거야. 허수 오메가 부분에서 6개씩 반복된다 그러면 6개 해보는 거야. 그래놓고서 계산을 좀 때려봐봐. 마이너스 i 마이너스 2 플러스 3i 플러스 4지.
2i 플러스 2.
그럼 2i 플러스 2가 나오겠지. 이해 가안가?
네.
자, 봐봐.
괜찮습니다.
응?
저는 가버렸어요.
보지 마, 그런 거. 있는 거 그대로 가볼게요. 봐봐. 1 곱하기 마이너스 i인 거야. 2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인 거야. 첫 번째 거 1, 두 번째 거 2, 세 번째 거 3, 네 번째 거 4. 그리고 여기 곱해지는 것들, 이것들은 지금 어떻게? 다 아무래도 똑같겠지. 왜? 그 다음에 5제곱, 6제곱, 7제곱, 8제곱이니까. 여기까지 이해 가죠. 그럼 요거 있는 거 그대로 갖다가 규칙 써봐. 그 다음 건 뭐겠어?
5 마이너스 I
5 곱하기, 그렇지. 그 다음 얘는 6 곱하기, 얘는 7 곱하기, 그 다음 얘는 8 곱하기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지.
6 곱하기 마이너스
무슨 말하는지 이해 가냐 안 가냐?
예.
뭔 말하는지 이해가?
예.
그럼 이것도 똑같이 계산해봐.
2i 플러스 2.
그렇지, 똑같아. 2i 마이너스 2i 플러스 똑같이 나올 수밖에 없다. 무슨 말하는지 이해 갔어? 그러면 4개씩 묶어서, 4개씩 묶어서, 자, 몇 개까지야? 100개까지지.
예.
그럼 몇 개가 있다라는 거야?
3,
25개가 있다는 얘기잖아. 그럼 2i 플러스 2가 몇 개 있다? 25개 있다. 그럼 A 값은 얼마나?
네. I 50.
50. B 값은 50.
50.
답은 얼마?
7.
0.
아, 아, 빼기.
빼기야 이놈아. 이해 가 안 가?
네.
됐어요? 그 다음 몇 번?
363이요.
36.
3.
아휴, 새끼들. 0이 아니래 인마. A가 양수 음수야.
음수.
B 값은, 그 다음에 D는
음수. 양수.
마이너스 붙었지?
예.
양수지.
C는 음수.
C는 음수. 아, 이거 좀 빨리빨리 찾아야지 마. 이거 뭐야? 제곱되어지는 게 음수니까 뭘로 나와? 마 A.
S,
B가 뭐야? 음수지. 부호 바꿔서 플러스 B.
예.
C가 뭐야? 음수지. 부호 바꿔서 플러스 C. B 플러스 C인데 얘랑 얘랑도 안 돼. 그럼 뭐야? 음수지.
예.
음수 나올 때 어떻게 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야 되지. 그럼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마이너스.
A 마이너스 D래. 음수 빼기 양수야. 음수 나오지. 부호 바꿔서 나와야 되지. 이해 간가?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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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답은 마티냐?
네,
뭐야, 왜 질문했지?
뭔 말하는지 이해 가안가?
네,
천천히 해봐, 천천히. 부호 헷갈리면 안 돼. 알겠냐?
네,
그 다음 몇 번?
없어요.
여기서 바로 고치지 말고 집에 가서 고쳐라.
네,
예. 한 번 더 칠 거예요.
이거 364 이거 힌트 알려주긴 했었는데 이거 했어?
네,
밑에 것도 해봤고?
네.
네.
밑에 건
거의 다 네,
거의 다 해주셔가지고.
아, 그러냐?
예.
그러면 특별하게 여기는 없어?
예.
네.